샷다맨 119입니다. 자, 먼저 우리 구독자님 분들한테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. 항상 우리 구독자분님들 항상 하시는 일 술술 잘 풀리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저 하느님 전으로, 저 부처님 전으로, 천지신명님께 항상 제가 기도하고 빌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. 자, 이번 산행지는 경남 고성에 와가 있습니다. 고성 야산에 올라가 한 30분 동안 이래 다니면서 또 난이 따박따박 지금 발견되고 있습니다. 발견되고 있기에, 위에 호미하고 저는 저 주위에 저 놔두고 하여튼 이렇게 지금 찾으러 다닙니다. 오늘따라 또 머리띠를 안 하고 와가지고 온 전신에 머리가 지금 땀이 범벅이 되고 이래 있습니다. 그래, 자, 지금부터 또 어떤 난들이 이 고성에 서식을 하는 건지, 또 어떤 난들이 입성이 어떤 것인지 또 한번 또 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좋은 난을 찾으면서, 대박의 난을 찾으면서 또 못 찾으면 할 수 없고, 자, 한번 촬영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난이 저서부터 발견되었습니다. 자, 여 난이 거의 경남고성, 저번에는 경남 거제에서도 이래 좋은 난들이 발견됐는데, 요 난은 지금 경남 거제보다도 고성난은 또 세력이 좀 좋네요. 그러고 요 지금 신화가 달리는데, 그렇게 어린 난 신화가 달리는데, 이 지금 산에 난 보면은 잎성이 굉장히 빡빡합니다. 바닥바닥합니다. 다 빳빳하고 다 이렇다고 해서 다 좋은 난은 아닙니다. 자, 일단 검사를 한번 해보는 건데, 자, 이런 난들은, 자, 이 지금 이 산의 난, 이게는 지금 요 난도 그래 크게 나쁜 난은 아닙니다. 옆에 신화가 달리가. 근데 지금 요거는 신화이기 때문에, 예, 노랗게 이렇게 보일 뿐입니다. 아, 요도. 근데 요 난은 전부 다 신화를 다 달고 있고, 그렇습니다. 이 신화 달고 있다 하는 건 좋은 긴데, 아, 요것도 빡빡하게 그렇습니다. 야, 보십시오. 아, 요, 뭐, 좀 묻었죠? 자, 여기, 진짜 요거는 아주 요 지금 끼가 많은 것이 보입니다. 아, 요거는 모촉도 없고 나홀로 지금 이렇게 크고 있네요. 아, 요게, 아이고, 요거, 자, 이거 화면 흔들리죠? 아, 요 상반기가 좀 있습니다. 상반기 좀 있고, 요것도 호기가 좀 있습니다. 이 위에 쭉 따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꼭다리도 그렇게 크게 뭐 삐뚤한 편도 아닙니다. 그렇지만은 요 난도 강력하기도 뭐 하고, 요 난도 요즘에 이 환엽기가 저기 녹이 좀 많이 묻으신다. 아, 자, 요거 오늘 요 하나 한엽으로도 요즘에 이거 또 산에 다니면서 한엽기가 지금 발전될 가능성이 많은 난이 지금 발견이 많이 되고 있네요. 아, 그렇습니다. 요거 나중에 재검토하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아따, 또 하나, 서가 하나 발견됐습니다. 참 노란기가 참 하나 발견됐습니다. 네. 지금 화면상에는 어떻게 보시는지 몰라도, 자, 어느 하나를 비유를 하나 해드려야 되는데, 어떻게 해서 노랗냐. 자, 요 노란 끼가 잎성마다, 잎장마다 노란 끼가 다 묻어 있습니다. 아, 자, 요거 하나 발견된 걸로 지금 요거는 하나, 잎장 요거 하나는 요 지금 손에 잡은 거, 요거는 병반이고, 요 옆으로 가면은 여기 채광에 의해서 된 것도 아니고 서산반 쪽으로도 가능한 그런 발전한 할 난으로도 보입니다. 자, 요 지금 난이 하도 많은 관계고, 요 지금 요런 것이 자꾸, 요거는 요 뿌리가 또 올라가 있네. 요렇게. 아, 요것도 지금. 자, 요것도 모톡이 섞기가 있으니까 신화 쪽도 요 서반 쪽에 신화도 올라오네요. 제 2세대도 좀 그런 끼 쪽으로 올라옵니다. 요 난도 하나 나쁜 난이 아닙니다. 자, 호미도 저쪽에 놔두고, 미끄러도 저쪽에 놔두고, 자, 요거 전부 다 바나나 놓고 나중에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해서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. 아, 요 아, 요 난도, 아, 요 난도, 아, 나 홀로, 아, 요 단엽가로 이 발전할 수 있는, 아, 그런 난이네요. 자, 화면이 보이시죠? 아, 화면이 많이 떨리네. 자, 소리 보이나? 자, 굉장히 빳빳합니다. 자, 내가 눌렀다 폈다, 눌렀다 폈다, 눌렀다 폈다. 굉장히 빳빳합니다. 자, 아, 담엽종입니다. 담엽종. 그런데, 아, 이 대박입니다. 대박이고, 여 위에 끝에도, 자, 끝에 한번 잡아볼게요. 끝에도 한번 비춰볼게요. 자, 여 위에, 자, 삐죽한 거 없습니다. 거진 둥근형입니다. 이 담엽가입니다. 자, 이거, 내가 화면을 놔뒀지. 아, 자, 이거 담엽가입니다. 담엽가고, 네, 대박입니다. 오늘 고성, 자, 일단은, 아, 세 개, 난 세 개, 이 세 개가 후보로 올랐습니다. 보면은, 아, 여 난도 신화가 많네요. 아, 이거 난 맞지? 이거 난 맞지? 이 난이지? 이 난 맞네. 이 난 맞네. 이 난 맞네. 이것도 나이고, 이것도 나이고. 아, 이 샷다맨이 하나 해냈습니다. 이 난입니다. 경남 고성 편에 와서, 이거, 이 난도 지금, 지금 이 보이, 담엽갑니다. 아, 대박입니다. 결국은 샷다맨이 담엽가 오늘 경남 고성 편에 와서 결국 이거 발견합니다. 제가 알기로는 이 정도, 요 정도 크기에, 이 정도 입성에, 이 정도의 모양새는 산에서는 거진 7, 80% 참 임자 만나가지고 잘 키우시면은, 자, 드디어 샷다맨이 단엽, 한엽, 결국은 경남고성에, 고성편에서 단엽과 서반, 한엽, 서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난과 지금 요 한테는 희귀종이면서 대박입니다. 요즘에 이런 난들이 보기가 찾기가 참 힘듭니다. 사실상 산채를 가보면 저한테는 힘듭니다. 단엽과 이 단엽과입니다. 단엽. 잎성 내가 한번 쳐볼게요. 잎성. 엄마 저거. 자, 잎성 요 눈을 보시죠. 오마타 피다, 오마타 피다. 굉장히 빳빳합니다. 두껍고. 이성 자체도 두껍고, 아, 밑에. 아, 요, 잎 밑에 하나, 잎이 하나 더 있네요. 자, 요 밑에. 자, 한 새끼. 요렇게. 자, 내가 지킨 밑에, 요, 또 요렇게 나가있네요. 요렇게, 밑에도 덮치가지고, 요렇게 있습니다. 자, 멀리서 찍으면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. 자, 확실하죠? 자, 빳빳합니다. 두껍고. 이 난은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. 자, 키우시면은, 임자 만나 잘 키우시면은, 야, 참 대박 될 겁니다. 뭐가 돼도 인간이 되겠네요. 이것도, 이 난도. 자, 여러분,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, 구독자님 덕분에 이 난을 이렇게 구경하도록 해줬는 모양입니다. 자, 이로써 이 촬영을 더 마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편에 어느 야산에서 만나 뵙게 될지, 그때 역시도 한번 이런 식으로 대박의 난이 한번 펼쳐질 수 있도록 구독자 여러분님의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